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굽니까?
아빠예요.
아빠의 아들 정우빈입니다. 해야지. 아빠 아들 정우빈입니다. 반가워요. 에?
아빠.
아빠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우빈이가 찍어봐요. 자, 엄마 보여. 엄마 찍어봐요. 엄마 어디 있어요?
엄마 안녕. 엄마 안녕. 민이 안녕.
청풍기도 안녕. 어? 아빠는 없다.
우빈이 어딨나? 우빈이 여기 있다. 우빈이. 안녕하세요. 저는 우빈이라고 합니다. 안녕. 뭐 먹어요? 말 안 하고 찍는 컨셉?
여러분, 흔한남매 몇 년 전부터 있었는지 아세요?
흔한 남매가 몇 년 전에 붙어 있었는데요.
8년 전부터 있었고 2017년부터 있었어요. 제가 2살 때예요.
뭐가 싫어져? 에? 아? 젓가락질 잘한다고 자랑하는 거야?
응.